안녕하세요. 까삼TV의 첫째 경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만슬로 액괴를 만들었는데요. 경만슬이 무슨 뜻인지 모르시겠다면 이쪽 밑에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에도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이거는 제 1회 초보 때 만들었던 건데요. 초보 때는 이게 손에 묻었는데 이제는 손에 안 묻네요. 근데 뭐지? 양이 왜 이렇게 작아진 것 같지? 오, 아, 이 녹았나봐. 그리고 바풍. 다른 슬라임도 있으니까 다음 만들어볼게요. 이거는 그라데이션 오도독과 오도독이 붙어서 저는 소다색, 지금 자세히 보시면 소다 색깔이거든요. 조명 때문에 그런 건데 소다색이라서 오도독 소다입니다. 그리고 이게 또 풀면 약간 액정 느낌이 나가지고 느낌이 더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토핑들이 있어서 더 예뻐요. 짠! 약간 마블링 있는 것 같아요. 다음 거 고고싱! 그러면은 짠! 이거는 경만슬의 뭐였지? 이거 뭐였지? 알로에 수딩쟁 토닝 뭐였지? 제가 진짜 생각에는 이거 토핑을, 집에 있는 토핑을 다 넣은 거로 생각하던데 역시나 역시는 역시다. 오, 토핑이 다 샜어 이쪽에. 오, 까실까실해. 오! 캔디 페이퍼도 놓고 너무 예쁘다 이거. 근데 약간 이거는 질긴 느낌도 있어요. 그래서 근데 약간 지금 카메라에서 보면 엄청 징그러워 보여요. 다음 거 고고싱! 어우, 경만슬이 이렇게 많았는지도 모르겠지만 이게 많았네요. 그러면은 짠! 이거는 제 수제 액괴들인데요. 막상 치젤몬 통에 들어있죠. 근데 통이 없어서 이쪽에 안에 넣었는데 이거는 치젤몬, 제가 만든 수제 치젤몬이고요. 이거는 젤몬입니다. 이것도 제가 토핑을 너무 욕심내다 보니까 색깔도 들어갔어요. 핑크색이요. 어때요? 이것도 약간 질기고 끊기는 느낌이 있어서 치젤몬이랑 느낌이 정말 비슷해요. 가통도 잘 되고요. 이 조그만한 게 가통도 잘 되고 대결합니다. 뭔 소리인지 모르겠네요. 근데 이게 가르기 소리도 엄청 좋아요. 이게 퐁당 액괴 치고는 가르기도 소리도 엄청 좋고요. 짜잔. 젤몬! 수제 젤몬! 젤몬! 이것도 토핑이 많아서 욕심내다 보니까 다 맞아요. 젤몬은 원래 다 이렇죠. <laughs> 단면 보소. 짠! 캔디 페이퍼도 들어가서 반짝이는 것 같은데 이게 양이 부풀어요. 제가 그래서 통을 큰 게 없어서 그냥 이걸로 준비했어요. 자, 얘네들도 안에 같이 들어가고. 근데 이거는 제가 만든 거는 원조 치젤몬이랑 젤몬보다 굵어요. 지금 촬영에서는 그렇게 안 보일 수 있는데 굵어요, 엄청. 자, 짜잔! 예쁘죠? 파란색. 최근에 만든 건데, 역시, 역시, 역시는 역시다. 어머, 이게 녹았나봐. 망했다. 지금 액티 안에 다 있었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죠, 여러분? 녹았어요. 물이 됐어. 떼지긴 떼지는데 이 정도 하고. 아, 어떡해. 민진아!
아, 왜? 민진 언니 이거 청소했기 무효로 줘. 아! 미안. 인사해.
안녕하세요.
아! 야, 그거 고려 여는 거 아니야? 돌려서 여는 거야. <laughs> 바보. 야, 이 녹은 슬라임. 야! 야!
녹은 거 샀나?
야, 빨리! 아, 야, 이거 사라고. <laughs> 아니, 야, 아니, 이거! 야, 현실에서는 착하게 야, 촬영할 때는 착해 보이더라. 야, 이거, 아, 진짜. 아, 아, 으! 우와, 녹은 줄 몰랐네. 최근에 만들었는데 녹았다니. 여러분들은 관리 잘하시기 바랍니다. 저처럼 녹아서 동생한테 욕먹을 수도 있어요. 후후. 그 다음에는 잠시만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들은 계약하셨나요? 저는 6월 1일인가 3일부터 계약을 했는데 선생님이 똑 부러지는 선생님이라서, 여자 선생님이라서 너무 무서운데 계속 선생님이 당황할 때마다 욕을 쓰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반 배정 잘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3학년이라서 3학년 3반입니다. 2년째 3반이에요. 2학년 때 3반이었고 지금도 3반이에요. 여러분들은 좋아하는 친구 있으세요? 저는 라임이라고 친한 친구가 있는데 라임이도 착하고 상냥하고 좋은 친구예요. 그리고 규민이라는 애도 있는데 지금 약 6년째, 유치원 합치면 6년째로 같이 있습니다. 정말 대단한 우정이죠? 저는 그걸 신의 한 수라고 믿습니다. 아니, 어떻게 6년 동안 같은 반이 될 수 있습니까? 대박이지 않습니까? 규민이가 사과도 잘하고 예의도 엄청 바르고 친구예요. 다른 짝은 아니지만 동료라고 해야 되나? 민지한테 욕먹을 땐 약간 귀가 짠! 경만슬의 마지막! 이거는 젤몬에다가 물을 많이 넣은 건데요. 이거는 제가 만든 거. 너무 너무 예쁘다. 짠. 와, 이것도 정말 예뻐. 느낌은 물풀이랑 액체를 너무 많이 넣었는데 그렇게 똥개진 않는데 잘몬에다가 물 넣은 느낌이 나요. 저도 빨리 빠지는 거예요. 지금 이 하트 파츠가 계속 빠지고 있는데 이건 양이 작으니까 큰 통에 넣지 말고 이 통 있죠? 이거 진짜 대단합니다, 여러분. 색깔은 너무 예쁜데 경만슬 먼저. 자, 재밌으셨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딸랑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콘텐츠로 갖고 올게요. 안녕!